큐! 밝기는 어때요? 좋아요.
좋아요.
구름이 응가 덮는 소리 어때요? 좋아요.
좋아요. 좋아요. 봄바람 휘날리며.
묘!
화음 오졌다. <laughs> 1.5도 화음. <laughs> 갯바위 한번?
송은이랑 김숙이었다.
나는 갯바위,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.
바위 는 나를 사랑하는 파도.
이것이 화음이다. <laughs> 정말 아름다운 불협화음. <laughs> 파도! 안녕하세요. 허챠밍입니다. 이쪽은?
햄튜브입니다.
사과해. 조커야 뭐야.
이제 팩 떼고 이제 주세요.
일단 놔도 돼요?
쓰레기.
<laughs>
아, 따뜻해. 우유. 이 카메라로는 쌩얼 처음 아닌가?
응. 왜?
두렵지 않니?
공포에 떨 준비를 해?
화질이 좋아가지고.
이제 내 얼굴에 못생긴 부분들을 그냥 다 받아들였어.
못생긴 부분이 어딨어, 얼굴에.
Love yourself. <laughs> Hashtag love yourself.
야.
<laughs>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생얼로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앉았지만 <laughs>
바로.
거울 안 보고 화장하기 챌린지를 찍기 위해서 <laughs> 입니다.
근데 저는 자신 만땅. 자신 있어?
어떻게 자신 있어? 난 자신 없는데.
거.
응? 뭔데? 뭔지라도 알려줘. 거? 어디서 나온 거야?
거울, 거울.
아, 거울 안 보고 화장하면 울상이 될 것 같아요.
거. 울. 우.
자.
<laughs> 자신 있니?
<laughs> 자신. 신.
신기한 새끼네.
<laughs> 네, 잘 들었습니다. 잠깐 얼굴 이거 흡수 좀 시키고 가자.
흡.
아! <laughs>
나 이번에 진짜 이야기 시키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온 말이었어.
응.
흡! 이렇게.
이제 시작하면 돼. 접어줘.
당장 지금부터 우리는 이제 아무것도 비치는 거 아무것도 없이 거울 같은 거 하나도 보지 않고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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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불안해. 초점이 막 나가진 않죠?
자, 가봅시다.
나 렌즈 낄 거야.
렌즈도 안 보고 낄 수 있어?
당연하지.
손으로 막 그렇게 집어서 낄 수 있어?
응, 난 렌즈 고수니까.
진짜 신기하다. 나랑 별로 차이 안 나는데.
꼈다.
우와, <laughs> 진짜 빠르다. 쇽이네. 쇽, 호로록, 쇽, 쇽. 뭘 그렇게 째려봐.
뒤집어진 것 같아. 야려. 뭐?
와, 진짜 짱이다. 짜증나. <laughs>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?
응. 뭐부터 발라?
컬러 correcting부터 하는 편. 근데 요즘 귀찮아서 안 합니다.
프라이머부터. 프라이머 써볼래?
그래?
좀만 줘.
되게 이상해. 나 지금 막 이상해.
거울을 봐야 될 것 같은데.
이상해. 이상해요!
모공을 채워주는 거죠?
응, 약간 피부결을 고르게?
모공이 있으시네요.
나 모공 개쩔어.
아, 코에 쪘는데.
난 요렇게 <laughs> fidget spinner 모양으로. <laughs> 효효효효.
휙휙휙 돌려봐.
어렸을 때부터 여드름성 피부고 엄청 대박 지성이어서 관리 좀 해야 되는 피부죠. 조금씩 지성이 아니게 되고 있어.
나도 조금씩 약간 건성인데 바뀌나 봐.
악건성으로?
<laughs> 여드름 나는 악건성.
<laughs> 어머 어머 쉣.
개짱나.
어머.
파데 갑니까?
나는 원래 컨실러를 하고 하거든?
나 컨실러를 안 해.
재수없네요. <laughs> 네.
아, 나는 커버가 잘 안 돼. 근데 그것도 상관없어.
이거 한번 써봐요. 아, 이러면 반칙이잖아. 써봐요.
쓸데없이 룰을 지키.
<laughs> 어디가 여드름이냐?
근데 트러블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아니야, 나 만져보면 알아. 여기야. 여기 하나 났어. 그리고 여기는 항상 하고 코 옆에 하고.
약간 상대방의 얼굴을 보면서 하니까 될 것 같아.
I can feel it. <laughs> 그러다가 그냥 없는 데다가 바르고 있는 거 아니야?
됐다, 됐다. 파데 이거가 되게 오일리한 줄 알았거든? 근데 바르니까 퍼석퍼석해지더라.
이니스프리 거 써봐. 새로 나온 거. 커버력이랑 촉촉함이랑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. 맞게 <laughs> 맞춰서, 나에게 맞춰서.
저는 얼굴에 바로 짜할게요.
<laughs> 아, 마음대로 하세요.
이게 막 흐르기 때문에 손에다가 할 수가 없어.
우와, 거의 물이네? 근데 좀 주황색인데?
완전 핑키핑키해.
텔레토비에서 애들 먹던 맘마 색깔이야. <laughs>
스폰지 없으시죠?
브러쉬 쓰신다면서요, 요즘. 근데 아까 다 들었어요. 어차피 이걸 내가 어디 있는지 블렌딩도 못할 것 같으니까 한 번에 해야겠다. 나 코에 발랐나? <laughs>
좀 잘 된 것 같아. 표정 관리 잘해요.
네, 네, 네. 아까 hemtube 화장해줄 때 썼던 초더러운 <laughs> 스폰지에 이 부분을 써야겠다, 이 부분.
원래 이렇게 더럽지 않았는데? 누구야, 누구야? 브러쉬가 편하던데. 그냥 막 이렇게 문대면 되잖아.
난 브러쉬는 화장 좀 공들여서 할 때만 쓰고.
난 대충 할 때 쓰는데.
<laughs> 신기하다.
거울 보기 가위가위보에서 5초 찬스.
그래? 아, 중간에 하자. 지금 뭘 했다고. <laughs> 시작이야.
아, 지금 보고 싶어.
자, 이제 시작이야, 이 자식아.
보고 싶어. 잘한다. 하지만 아직 시작이라는 거.
엄마, 이쪽 피어싱이 거의 다 빠져가지고 지금. 여러분 계속 걱정하고 계시죠? 피어싱 샵 가서 뽑고 다시 할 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슉.
아프거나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. 그냥 빠졌을 뿐. 이 정도면 뭐 어떻게든 됐겠죠.
오케이. 그러면 다음은 블러셔.
헉! 블러셔? 그럼 나도 블러셔 해야지.
응? 나 블러셔 없네? <laughs> 나 블러셔 줘. <laughs> 뭐 써 너는?
나는 어퓨 블러셔 쓸게요.
오, 쿠션.
거울에 있다!
오! <laughs> 이렇게 잡고 하겠습니다. 나 방금 여길 봤다 습관적으로.
나도 이렇게 잡아.
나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쏙싹.
되는 느낌이지?
오행이 털이 쏙쏙쏙.
쏙싹쏙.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아.
<laughs> 그렇네.
무슨 반응이지?
<laughs> 자꾸 이렇게 <laughs> 곁눈.
눈치 보는 구름이 같네.
곁눈으로 보게 되네.
아, 거울 자꾸 볼 뻔해.
응, 조심해. 하이라이터를 지금 하나요? 조심해!
아, 맞다! <laughs>
조심해. 하이라이터를 새로 샀어요.
오!
간지나는.
이거 거울 달려있지?
없다, 없다, 없다. 오, 좋아, 좋아.
오!
약간 보라 막 블루 막 이런 계열이라서 조금만 <laughs> 양 조절을 잘못해도 심히 번덕일 수 있는.
그러게.
그게 하이라이터 브러쉬야?
응.
나는 뭘로 하지? 나 그냥 이걸로 한다? 어쩔 수 없지 뭐.
이거 금방 쓰고 돌려드릴게요.
그럼 나는 쉐딩을 해볼까?
끝났습니다. 우와! 예쁘다!
불안해, 시댕.
시댕?
<laughs> 미안하다.
<laughs>
뭐, 방금, 아.
티도 안 나, 티도 안 나. <laughs> 나는 마피아가 아닙니다. 귀여워. 뿌띠뿌띠. 쉐딩 할까요?
응.
거울을 잘 가리고, 난 쉐딩 브러쉬가 없으니까 손으로 해볼게요.
이걸로 했어, 아까 너 쉐딩. <laughs> 나 지금 이렇게 하면 살짝 내 코가 보이거든?
아, 그러네.
어. <laughs>
꼼수 오졌네. 이 라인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나다고 그러더라고.
나 어때?
오! 기계 맥히대.
눈썹을 그려야 되는데 눈썹이 제일 무서워.
눈썹 그려볼게요.
눈썹 어떡하지? 너무 겁이 나. 나 이걸로 그릴래.
엄청 떡지는 건데.
<laughs> 엿됐다. <laughs> 엿됐어.
왜 널 보고 그리고 싶지?
어디야? 전혀 모르겠어. 내 눈썹이 어딘지를.
약간 모든 걸 놔. 나만의 happy place에 들어갔다고 상상을 해. 이마 긁었는데 방금.
나 봐봐.
오.
응?
오.
아씨, 불안하게 저런 반응을? 근데 사실 어떻게 반응해도 불안해. <laughs>
라인이 기가 막히네요.
어떻게 불안해.
나도 저렇게 해볼까?
숨죽은 <laughs> 그 순간
<laughs> 졸라 조용해. 슥슥슥슥.
숨도 쉬지 말아라.
근데 이게 엄청 이상한 기분이야. 내가 이러고 있는 게. 거울 안 보고. 뭔가 방금 <laughs> 화들짝 놀랐는데.
두아리파 아닌가요?
<laughs> 아, 어떡해.
됐다. 눈썹은 좀 자연스럽게 살짝만 그려주는 편이고.
그렇군요. 나도 브러쉬로 앞을 살짝 풀어줘야지.
잘했어, 잘했어. 근데 브러쉬를 하는 의미가 없는데?
왜? 거기에 안 그려져 있어? <laughs>
털이. <laughs> 아니야.
털이 없어? <laughs> 아, 그지. 털이 없어.
다음은 뭘 하나요?
다음은 섀도우 하자.
섀도우.
먼저 약간 이런 베이스 톤을 이용해서
모든 게 다 잘 될 거라고 위로를 해줍니다.
눈썹이랑 살짝 내려주는데
눈썹을 만졌어, 방금. 살짝 진한 컬러로 음영을 잡아줍니다.
이런 살짝 더 진한 음영으로 되게 이상해. 기분이 이상해. 이거라도 이렇게 해야지 안정감 생기게. 응? 훨씬 안정적이야 뭔가.
불쌍해. 굴비 매달아 놓은 서민처럼. 선비인가?
자린고비? 둘 다 아니었잖아. 그리고 언더를
언더에도.
눈알 찌를까봐.
역시 해보던 게 있으니까 잘한다.
잘한다고? 지금 잘하고 있어? <laughs> 눈썹이 미세하게 떨렸어. 너?
나의 떨림 눈치챘어?
햄튜브야 너?
됐어?
아니? 더 할 거야! <laughs> 나 더 할 거야. 요거를 눈곱 있냐? 눈곱 있네.
오, 이게 눈곱이 쭉 늘어났어.
오! <laughs> 네. <laughs> 눈곱 쪽 나왔네 아주.
응. 다 버렸어.
미안.
오케이, 그러면 나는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아이라이너 해줄게, 나. <laughs> 슬픈 일 있어?
마, 자신 있나?
마! 돌처럼 굳은 아이라이너 잘 풀어주고요.
<laughs> 진짜 딱딱하던데요, 그거.
근데 원래 아이라이너를 잘 안 해가지고
나 이쯤에서 뷰러 한번? 나 뷰러 좀. <laughs> 안 보고 뷰러하는 거 진짜 무섭다.
너무 난 못해. 잘하네. <laughs>
어때, 어때?
아이라이너는 꼬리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
나도. 이상한데, 나. 응? 내 아이라이너 왜 이렇게 됐냐?
<laughs> 뚜껑 어떻게 닫은 거야?
<laughs> 무슨 일이야?
응, 내가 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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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는 거야. 끝이 이렇게 하나로 안 모이게. 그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아이라이너를 거울을 안 보고 한다는 건 이거는 히딩크가 와도 못한다.
무슨 말인지 알지? 이렇게.
속눈썹 같아.
그 속눈썹처럼.
어떻게 그렇게 그리냐. 신기하다 진짜.
지금 걔 엉망인가 본데.
나도 그렇게 해봐야겠다. 허챠밍. 웃어? 니
아, 우리 아이라인 그리고 그럼
거울 찬스? 오케이.
거울을 안 보고 다시 수정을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.
이행시로 더 웃긴 사람이 하기?
안 돼! <laughs> 가위바위보?
됐어? 참새판?
그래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왜 내가 이겼잖아.
30번인데. 아, 그렇구나.
두 번 이겼잖아.
<laughs> 그래도 마지막 한 판이라도 하게 해줘요.
정신 차리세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 <laughs> 야, 내가 세 번 다 이겼다. 예. 5초 동안 볼게.
아, 장걸로.
하나, 둘.
1, 2, 3, 4, 5.
<laughs> 야, 뭘 고쳐, 씨. 야, 여기 누가 똥 쌌어. 여기다가 누가 똥 쌌다고!
<laughs> 누가 내 눈꺼풀에 똥 쌌어. 아.
아이라이너만 안 하면 근데 없으면 되게 괜찮은데?
응.
아이라이너가 <laughs> 똥이야.
<laughs> 마스카라.
마스카라만 해주면 돼.
마스카라. <laughs> 내가 불안한데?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집었어. <laughs> 허걱을 집었어.
<laughs> 개쫄보. 못하겠다.
아, 너무 웃겨. 아.
진짜 안 돼. 잘한다.
감각?
이때 어떤 게 내 마스카라야?
몰라?
그러면은 마스카라까지 하면 다음은?
난 속눈썹 붙일 건데.
아씨. 아, 그럼 좀 쉬고 있어야겠다. 고마. 쟤는 속눈썹을 붙인대. 넌 뭘 할 거니? 네 옷 위에 앉아있어.
나는 싫은데 내 옷은 좋아?
허챠밍 해준 밥을 먹고 싶어?
안 보고 속눈썹을 붙여보고 싶었어.
허챠밍의 도전. 안 보고.
증명!
안 맞네.
허처명해!
도전!
진짜 모르겠는데?
어디다 붙이는 거야?
속눈썹과 가장 가까운 지점에
오!
영 이상한 데에 위에 <laughs> 붙어있어.
오! 오, 실패!
<laughs> 쌍꺼풀 라인에 껴있는 것 같은데. 쌍꺼풀에 털 났어. <laughs>
쌍털.
그래, 이제 마지막이야.
립!
응. 나 이거 바로 와.
난 이거. 나 오버 받고. 얼반 디케이.
640번 레블론 울트라 HD.
히치하이크.
맨날 하는 오버립이니까 할 수 있을 거야.
아, 너 오버립으로 하지, 참.
응. 정말 위험하죠.
<laughs> 이거 버석버석해서 아무런 컬러가 없어. 꼭 눌러야 나오네. 난 사실 안 보고 되게 잘 발라. 그런 느낌?
그다음에 문절러.
끝났습니다. 나도 문절러야 되나? 괜찮은데? 괜찮은 것 같아.
끝났어요? 그럼 안 보고 일단 예쁜 척 하는 시간을 보낸 다음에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하고 할 거야?
어? 빰빰빰빰빰. 내 머리. 아, 거울을 못 보는구나.
도화력파 스타일처럼 어깨를 이렇게 내밀고. 아, 가려워.
어, 난 없는데.
각질 봐. 긁었을 뿐인데.
난리잖아요. <laughs>
건조.
응?
자신 있나?
뭐? <laughs> 자식. 한따까리 할까? <laughs> 한따까리!
한번 들어와봐.
들어와!
확대해보자.
응.
<laughs> 얼마나 확대됐을까? 자, 그럼 거울 한번 봅시다.
하나, 둘, 셋. 오! 우와! 너 엄청 잘했어! 야!
야, 나 립 진짜 잘 발랐다.
아, 근데 입이. <laughs> 야, 너 천재인가 봐.
여기 좀 번지고. 야, 나 아이라인도 괜찮은데?
그래.
야, 괜찮은데?
아니, 안 보고 속눈썹을 이렇게 잘 붙였단 말이야?
야, 나 눈썹도 잘 그렸다.
아, 눈썹 가까이서 보면 조금 조창났지만 이거 봐, 여기.
그래? 아니, 멀리서 봐도.
멀리서 봐. 이렇게 봐봐. 두 알이 봐. <laughs> 두 마리 봐.
오!
뭐?
이거 어디 갔어?
어?
헉, 야, 이쁘다.
우와.
야, 나 진짜 심한데? 잠깐만. 거울로 봤을 때 괜찮았어요.
우와, 잘했어.
여기에 점 하나 찍어줘야 될 것 같은 얼굴이야.
점 찍어줘봐. <laughs> 아, 나도 점. 난 어디 찍을까? 같은 방향으로 하면 이상하니까. 같은 방향이 여기. 여기구나, 그럼.
예쁜 척 하길 잘했다.
너무 잘했는데?
나 약간 누가 그려놓은 그림 같지 않냐?
<laughs> 우와, 너 되게 모델 같아.
새 같아.
현대미술 퍼포먼스 하러 온 사람 같아. 우와, 퍼포머다.
말 없고 막. 말 걸면 그냥 nodding만 하고.
말하면 안 돼. Nothing.
잘했네. 화장할 줄 안다.
그러게. 야, 오리 같아, 입 여기가 이렇게. <laughs>
근데 다른 사람 같다, 립 라인 바꾸니까.
그럼 여기까지 거울 안 보고 메이크업하기 챌린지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, 참스터 및 햄구분들 감사하고요. 참스터 플러스 햄구는 햄스터야.
오, 걸.
햄스터분들 감사하고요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하고요.
네.
여기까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허챠밍은 차, 그런 애가 다 있어. 민기적, 민기적 거리면서. 진짜 어이없다니까. 햄튜브는 진짜 짱이지. 튜, 진짜 그만한 유튜버가 없다니까. 당장 구독해야겠다.